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clears throat> 오랫동안 다른 종교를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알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다른 종교에는 정말 구원이 없을까요? 그렇다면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모두 다 지옥에 가는 걸까요? 네, 많이 듣는 또 질문이기도 해요. 일단 첫 번째로 생각해 봐야 될 건 내가 믿고 있는 나의 운명을 다 맡기기로 작정한 나의 하나님, 그분이 어떤 분이냐를 다시 한번 명확하게 마음에 새겨야죠. 세상에는 두 종류의 신이 있다고 <clears throat> 언젠가도 말씀드렸죠. 사람을 창조하신 신, 그리고 사람이 만들어낸 신, 그렇게 두 종류입니다. 사람을 창조하신 신이 있고 사람이 만들어낸 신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신이 참신이며 어떤 신께 우리의 인생을 맡겨야 될까요? 당연히 사람을 창조하신 신이요. 그분을 찾아야죠. 그게 사람의 본분이고 도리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창조된 모든 사람들의 도리는, 본분은 나를 지으신 신을 찾는 겁니다. 그 양심을 따라서 이런 신 저런 신을 찾고 종교를 갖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양심이 있으니까. 그러다가 우리가 발견한 나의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진짜 발견했다면 이제는 다른 모든 신은 당연히 당연히 헛된 걸로 버려야 됩니다. 거짓 우자, 거짓 우상이라는 걸 당연히 받아들여야죠. 사람이 지어낸 신, 하나님만이 유일한 참신이라는 걸 당연히 인정해야죠. 하나님이 유일하신 창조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방법이죠. 사람을 만드셨고 사람의 인생의 길을 알고 계시고 죽음 이후에도 오직 한 길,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길밖에 없다는 걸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갑니다. 모든 영혼은 죽음 이후에 하나님을 봅니다. 하나님께로 바로 갑니다. 구천에 떠도는 영혼 없습니다. 환생하지 않습니다. 사라지지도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로만 갑니다. 그게 진리입니다. 왜냐? 창조주 하나님, 그분만이 참신이시고 다른 어떤 신도 사람을 창조하지 않았기 때문이며 사람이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당연한 결과잖아요. 호세아 찾아보죠. 호세아 13장 구약 1268페이지, 1268페이지 호세아 13장. 호세아 13장 4절. 호세아 13장 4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옴으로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구약에서 계속 부르짖고 있으시죠. 이스라엘 민족을 향하여, 우리를 향하여 부르짖습니다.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다른 신은 알지도 말아라 라고 하시잖아요. 하나님만이 구원자십니다. 내 영혼을 만드셨고 내 영혼을 위해 죽으셨고 내 영혼을 천국에서 기다리고 계신 분은 유일하게 하나님밖에 없으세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분만이 구원자세요. 다른 길은 없어요. 구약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걸 신약에서도 동일하게 또 부르짖습니다. 사도행전 4장. 사도행전 4장. 사도행전 4장 12절. 사도행전 4장 12절. 제가 읽겠습니다. 아니, 짧으니까 같이 읽을까요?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수 없습니다. 다른 구원의 방법을 주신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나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어떤 것도 우리는 인정할 수 없죠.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다른 모든 신은 거짓이며 그 신은 그 신을 믿는 자들과 함께 멸망할 거다, 망할 거다 라고 말씀하셔요. 그것도 당연한 결과입니다. 예레미야 찾아보죠. 예레미야 10장. 예레미야 10장 구약입니다. 1067페이지. 예레미야 10장 구약 1067페이지. 예레미야 10장 11절. 11절. 예레미야 10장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서 망하리라 하라. 모든 신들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 분명히 망할 겁니다. 당연히 사람이 만들어냈으니 신도 아니죠. 살아있는 신도 없습니다. 망할 겁니다. 그리고 끝까지 그를 쫓는 자들도 망할 겁니다. 시편입니다. 한 구절 더 찾을게요. 시편 115편. 시편 115편. 시편 115편 8절 9절. 시편 115편 8절 9절. 네, 4절부터 쭉 읽어보면 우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입이 있어도 말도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도 못하고 사람이 깎아 만든 수공물인데 그게 어떻게 신이냐라고 하시면서 8절 9절.
제가 읽겠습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 도움이시요 너희 방패시로다. 맞아요. 그걸 만드는 자, 의지하는 자, 그리고 다 망할 겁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나의 창조주로 유일한 구원자로 믿는다면 이제 구원받은 이후에는 달라져야죠. 옛것은 버려야죠. 다른 어떤 신도 인정하거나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사람이 만들어낸 걸 왜 두려워해요? 이 컵을 보면서 아유 두려워 이렇게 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컵을 깨놓고 아이고 저 컵이 나한테 저주 내리면 어떡하나 이런 사람 어딨냐고요. 똑같습니다. 사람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죠. 오직 하나님, 그분만이 나의 방패시고 나의 의지할 분이세요. 하나님만이. 그러므로 우리가 처음에 사실은 조상님을 기억하고 함께 가족들이 모여서 그 뜻을 같이 기억하고 가족들의 화합의 기회로 삼는 그런 많은 예식들 중에 뭐 조상님을 모시는 제사, 그게 가족들이 모여서 우리의 어른들을 생각하고 함께 이야기 나누며 또 가족들이 우리의 어른들이 지켜주신 이 가정을 지키기 위해 화합하는 목적으로 모이는 거는 괜찮고 좋지만 그들의 영혼을 넋을 기리고 복받기 위하여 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앞에 큰 죄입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고 모든 영혼은 하나님 앞에 가 있습니다. 구천에 떠도는 영혼은 없어요. 귀신만 있습니다. 귀신만. 그걸 당연시 해야죠. 당연시.